이 시간 주님 앞에 주의 말씀 가운데 나가기를 원하여서 말씀 전하는 자와 말씀 듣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 같이 서 있나이다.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임재해 주셔서 주의 그 크신 은혜와 그 사랑을 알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들을 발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이든 아버지를 모시는 그런 문제가 한 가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이 문제를 가지고 마음이 안 맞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에 이 아들과 며느리가 싸우는 소리를 이 아버지가 듣게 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말합니다. 더 이상 나는 죽어도 아버지를 못 모셔. 모시려면 나하고 갈라서든지 그렇게 하라고 이 며느리가 화를 버릇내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이 소리를 듣고 있던 이 아버지가 두 아들 내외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앉히고 나서 말합니다. 이 애비도 없는 놈들아, 이 애비도 없는 놈들아. 그렇게 말하고 나서는 집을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상황이 이러했습니다. 왕이 있으되 왕이 없는 것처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이 계셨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습니다. 아버지 없는 자식을 옛날에 뭐라고 그랬죠? 후예 자식이라고 그러잖아요. 후예 자식. 이스라엘 백성들이 후예 자식처럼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배우지 못한, 아버지가 없으니까 계셔도 없는 것처럼 여기니까 하나님을 배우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영적 불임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영적 불임. 한나가 임신을 못했습니다. 개인적인 이 한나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영적인 그런 이 위태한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불임을 경험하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위기는 장래가 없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제사장 엘리를 이어갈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지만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 엘리에게서 배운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제사장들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여기면서 마치 불의자식처럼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이스라엘의 장래, 영적 장래가 어두워진 겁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하나님의 성소에서부터 이르니 이스라엘의 영적인 불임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엘가나에게 두 여인, 두 부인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 이름은 한나요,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였습니다. 한나는 부자였고 브닌나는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었습니다. 아마 성경에서 한나가 먼저 나온 것으로 보아서 한나가 자식을 낳지 못하니까 이 엘가나가 브닌나를 들여서 자식을 생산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자식을 낳은 브닌나는 남편의 첫 부인인 이 한나를 무시했습니다. 깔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런 인간적인 모독도 주었습니다. 심히 괴롭게 했습니다. 그것도 매년 제사를 드리는 그때가 되어서부터 시작해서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시키고 격분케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브닌나가 격분케 하는 것보다 이 한나에게 더 슬픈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오늘 읽은 오 절과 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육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그에게 성태치 임신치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나는 날마다 울고 먹지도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자식이 없다는 것은 슬프고 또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수치였습니다. 이 한나가 더욱더 슬픈 것은 브닌나에게 비난을 받고 또 경멸을 모독을 받고 이런 것보다도 더한 것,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한나가 그런, 그렇게 여겼던 거야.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를 버리셨다. 그래서 이 한나는 브닌나가 자기를 괴롭히는 것보다도 더한 슬픔과 이 마음의 괴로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한나에게 남편 엘가나가 위로합니다. 어떻게 위로하냐면요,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도 더 낫지 아니하냐. 내가 열 아들보다도 더 낫지 아니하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에게는 아들 둘이 있는데요.
그리고 저의 누나에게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제 여동생에게 아들 둘이 있습니다. 제 남동생에게 몇 명이 있을까요? 어, 아들. 예. 딸이 없습니다. 아들 둘이 있습니다. 최근에, 최근에 또 아들 하나 낳았습니다. 저희 집에는 딸이 없어요. 딸이 없습니다. 딸을 한번 보고 싶은 그런 게 있는데 하나님께 주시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이 한나에게 남편 엘가나가, 엘가나가 내가 위로한 말, 그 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도 더 낫지 아니하냐. 이 말이 한나에게 위로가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 사람에게는 사람이 채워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채워줄 수 있는, 채워줄 수 없는 그 무엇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는 빈 공간이 있어서 이 빈 공간은 사람이 절대로 채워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채워줄 수 있는 그 빈 공간을 우리는 가지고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열 아들보다도 낫지 아니하는 이 말이, 이 말이 이 남편의 말이 비록 나를 사랑하는 남편의 말일지라도 한나에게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채워줄 수 있는 공간, 하나님만이 위로해 주셔야만이 이 한나가 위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터치해 주셔야 되는 그 터치해 주셔야 이 마음이, 이 마음이 채워질 수 있다. 여러분, 남편이 위로해도 아내가 위로해도 내 마음이 허전하고 내 마음이 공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적인 터치, 내 영혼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절대적으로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엘가나의 말이 한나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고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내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여기고 한나는 그렇게 있었습니다. 남편이 위로해도 통하지 않는 것. 그래서 한나의 얼굴이 어떻겠습니까? 슬픔이 가득하고 그리고 괴로움이 가득한 이 얼굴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한나, 그 한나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모습이 그렇지는 않습니까? 그런 얼굴 많이 보셨죠? 그런 얼굴. 그런 얼굴 우리가 돌아다니다 보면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터치를 받지 못하고 무엇인가로 딴 것들을 내 마음 가운데 채워나가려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얼굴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십 절에 보니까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고 합니다. 한나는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이 상황과 환경을 헤쳐나갈 영적인 돌파구로 바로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버렸, 버렸다고 하니까 하나님께만 나가서 대답을 찾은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십일 절에 한나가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하나님, 내 이 원통함, 내 이 고통, 내 괴로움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나를 잊지 말아 주옵소서. 이렇게는 못 살아요. 이렇게는 못 살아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는 이 마음을 가지고는, 이 마음을 가지고 내가 평생 못 살아요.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만이 해결하시고 채우실 수 있습니다. 나를 생각해 주세요. 나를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무엇을 달라고 합니까? 아들을 달라고 합니다. 아들. 아들. 그런데 여러분, 이 한나의 기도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들만 달라고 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들을 주시면 여호와께 드리고 나실인이 되겠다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중요한 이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구하는 것, 내게 달라고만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이 한나의 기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면 하나님께 되돌려 드리겠습니다. 받았다가 되돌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 이 이스라엘의 새벽을 여는, 아침을 여는 기도입니다. 밤이 지나면 여러분 새벽이 옵니다. 이스라엘의 밤이 지나고 새벽이 오게 하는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기도를 올 한 해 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령을 아는 아이로 키우겠다. 바로 그런 기도입니다. 엘리 제사장 시대의 이 영적인 이 불임을 치료해 나가는 그런 아이로 내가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으로 키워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그런 뜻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엘리 시대는 하나님이 계시지만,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지만 하나님을 부리려고 하지 않았어요. 엘리뿐만 아니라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그렇다는 거죠. 오히려 엘리의 아들들이 앞장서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이 영적인 불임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후리자식, 후리자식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나의 기도, 주시면 드리겠나이다. 결국 드리는 것인데 왜 달라고 합니까? 그렇습니다. 드리기 위해서 달라고 하는 높은 기도입니다. 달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브닌나에게 보란듯이 내가 아들을 낳았다 자랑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이 대리만족을 위해서 이 아들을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이 아이를 그렇게 해달라고, 주시면 그렇게 만들겠다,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한나는 여러분, 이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 오랫동안, 롱 타임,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이전과는 다릅니다. 많이 발전했습니다. 오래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 중요합니다. 오래 기도하는 것. 잠시 잠깐이 아니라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 기도를 하되 한자리에서 오랫동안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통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마음을 쏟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와 통하게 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음을 쏟으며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십오 절에 나오듯이 하나님 앞에 심정을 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니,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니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모든 것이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면 모든 것이 다 정리되는 것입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것, 여러분 한자로 무엇이라고 그러나요? 이신 전신. 우리 장성규 교인, 교우분은 똑똑하십니다. 이신정신. 아, 이신정신이죠? 이신정신. 여러분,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신정심이 아니라 이신전신입니다. 제가 발음이 제가, 제가, 제가 발음이 좀 셉니다. 발음이 셉니다. 이신, 다시 해볼까요? 이신전신. 아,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나의 마음을 이해하십니다. 한나의 이 괴로운 마음, 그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이 느끼셨습니다. 하나님만이 느낀 것이 아니라 한나도 하나님의 괴로운 마음 그거 느끼십니다. 영적인 불임을 경험하고 있는 아버지가 있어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 시대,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이 아픔을 한나가 이 자기의 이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과 통하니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알게 된 것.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풀어가는 한나. 그래서 한나가 오랫동안 마음을 쏟으면서 기도하면서 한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달프게 보시는 제사장이 있고 제사장의 뒤를 이어서 나갈 또 다른 제사장들 아들들이 있었지만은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그런, 그런 자식들을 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나가 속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을 때에 엘리의, 엘리가 어떻게 보는가가 나옵니다. 엘리는 한나가 기도하는 것, 그리고 특별하게 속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뭐라고 하는가요? 술이 취했으니 술을 끊어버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사장이라는 이 엘리가 어떻게 기도하는 여인을 보면서 기도하는 것과 술 취한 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엘리의 이 영적인 이 상황, 엘리의 영적인 수준이 이렇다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심령을 통하며 기도하는 한나의 영적 수준이 더 낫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나가 엘리에게 대답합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다. 여호와 앞에 내 심령을 통한 것뿐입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다. 이것을 원문으로 보니까요, 본래 뜻을 보니까 나는 마음을 굳게 먹은 여자입니다. 나는 마음을 굳게 먹은 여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마음을 쏟아놓기로 굳게 마음을 결심한 바로 그 여자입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나 저나 올 한 해에 우리 마음을 쏟아놓기로 굳게 결심하는 이천십오 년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천십오 년도 금요기도의 첫 시간입니다. 마음을 쏟아놓는 이 기도의 시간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하되 한나같이 마음을 쏟으면서, 온 마음을 쏟으면서 하나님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비록 당장 한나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제사장 엘리의 이 말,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아멘으로 받고 이 한나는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멘으로 받고 돌아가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한나가 슬픈 얼굴, 괴로운 얼굴, 아픈 병자의 얼굴을 하고 살았지만은 이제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마음에 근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이해하신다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심령이 이게 통했으니 이제 근심도 떠나가고 걱정도 하지 않고 슬픔도 다 끝난 것입니다. 하나님과 통했으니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입니다.
한나의 문제는 지금 당장 해결되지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통하고 오랫동안 기도한 시간을 통해서 마음을 쏟는 시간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알았으니 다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마지막 절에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심령을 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올 한 해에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할지 보는 이 시간이 되었나이다. 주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사람이 채울 수 없는 그런 은혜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와 가정과 우리의 모든 분들이 마음이 하나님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의 마음도 이해하시는 그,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